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수익입니다. 자, 지금 칠월 십삼일장 두 시 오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시장 상황 잠깐 이제 미국장 잠깐 보고요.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릴 내용은, 자, 드디어 실적을 바탕으로 이차전지 관련주가 다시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탑쓰리 종목을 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슈-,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또 계속 앞으로 좋은 정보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다우존스가요, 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죠. 근데 이게 지금 보시는 대로 어, 지금 이제 기업들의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부분을, 어, 가-, 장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만큼 아직 시장은, 어, 죽지 않았다, 살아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고요. 어, 아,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국내 증시도 상당히 좀 어려움이 많았지만, 어, 지금 국내 증시 상황도 잠깐만 볼까요? 국내 증시도 보시면은요. 네, 국내 증시의 흐름도, 어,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어, 세 시 전인데 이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어, 코스닥도 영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아, 다시 한번 천오십 포인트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 있고요. 아, 오늘 특히나 실적을 바탕으로 한, 어, 기술주 중심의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코스닥의 상승도, 어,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는 안정적인 흐름이 나온다, 나오는 것만큼 좀 안정적인 종목으로 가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내용은요. 자, 실적을 바탕으로 다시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이고, 실적을 바탕으로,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실적을 바탕으로 다시 달린다. 이차전지 탑쓰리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엘엔에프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다들 아시리라 생각이 들지만, 어, 제가, 어, 직장인 추천주로 스윙주로 제가 추천을 드렸던, 예, 망간 관련해서도 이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분명히, 어, 또 좋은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강력 추천주였던 엘엔에프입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십팔 퍼센트가 넘는 강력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고점을 십만 원을 그냥 가볍게 돌파를 했어요. 어, 십만 원이 전고점 부근, 뭐 최고 가격대인 십만 삼천 원까지 가볍게 돌파를 하면서 지금 십일만 원 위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신 대로 신고가예요. 신고가라서 그 위로 추가적인 상승이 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은요, 테슬라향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전망 기대감으로 어, 상당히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작년 대비 매출액이 백팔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이 어, 구십 퍼센트가 증가 전망이 나오고 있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후에 차후에 추가적으로 어, 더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어, 충분히 살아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어, 상당히 좀, 어, 좋은 흐름을, 어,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성이 좋은 원통형 배터리의 비중이 상승한다라는 부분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 수익성이, 어, 지금 본격화되고 있는, 어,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의, 테슬라 이브이향 으로 시작된 제품 공급, 어, 분기 서프라이즈가 이제 시작될 전망이기 때문에, 어, 주가의 상승은, 어, 추가적으로 언제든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어, 좀, 어, 감안하고 우리가 좀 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아직도 타 업체 대비 현저히 저평가 상태예요. 그래서 어, 제가 여기 써놓은 대로 스윙 관점으로도 접근이 가능한, 저는 이미 그 전에 스윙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지만, 어, 스윙 관점으로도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천보라는 종목이에요. 자, 천보라는 종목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을 최근에, 에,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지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눌러주는 자리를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요. 어, 그래도, 어, 상당히 좀 좋은 흐름과 수급, 뭐 수급뿐만이 아니라, 어, 상당히 강력한 그런 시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아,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이 종목 제가 분석해서, 어, 우리 매일 수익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엘엔에프도 마찬가지지만, 자, 자, 첫 번째 이제 천보는요, 이차전지 전해질 제조인 천보 비엘에스, 예, 천보의 자회사예요. 예, 자회사에서 군산 새만금에 최대 오천억을 투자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어, 상당히 좀 이제 급등을 시작했던 그런 종목이고요. 어, 새만금 투자로 인해 가지고요, 더 고수명, 더 안정성이 향상된, 어, 차세대 전해질염을 생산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투자 포인트로 봐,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근데 독보적인 기술력과 다양한 특허를 가져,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게 굉장히 저는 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아미노 테트라, 테트라졸이라는 것이 국내 점유율 일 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라는 것만 봐도, 어, 기술력, 어, 또한, 아, 그리고 기술력에 버금가는, 어, 또 유통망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아, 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안정적인 재무와 수급, 그 다음에 이제 신고가로 인해서, 어, 위로 이제 매물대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더, 어, 우리가 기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요, 지금 이제 단기간에 상당히 급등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눌러주는 자리를 공략 포인트로 잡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십이만 원 아래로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그건 이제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어, 우리가 이제 분할로, 어, 접근을 하시면, 어, 충분히, 어, 수익 좋은 결과, 어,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상당히 좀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대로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솔루스 첨단 소재는요, 지금 보신 대로 이제 전지박 이 공장에 대한 신규 수주 확보 가능성 기대감으로, 어, 오늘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분위기를 좀 많이 탔겠죠. 네. 자, 근데 하반기, 근데 이 종목도요, 하반기에 전 사업 부분에서 가파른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주제 말씀드렸죠. 실적을 바탕으로 달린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 모두, 어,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어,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부분들을 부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와, 어, 또 직장인분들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하반기에 이제 삼성과 애플에서 신제품 출시로 인해서 이제 오엘이디 수요가 급증한다라는 부분도, 어, 투자 포인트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향, 어, 소재를 독점 공급하는 유일한 수혜, 수혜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상당히 주가를 안정적으로, 어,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어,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아, 그래서 제가 보여, 말씀드린 것처럼 중기적으로 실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어, 그런 높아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 그래서, 어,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 어, 그 위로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충분한 이런 추가적인 상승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 수익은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좋은 종목들로, 어, 또 좋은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는, 또 좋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로, 어, 또 소개를 계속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